52페이지에 19번 같이 해보자. 삼각형 ABC가 있고 점 B와 C에서 마주보는 변, 점 B에서 선분 AC에 수선의 발을 그었고 점 C에서 마주보는 변인 선분 AB에 수선의 발을 그었대. 이때 길이가 AB의 길이가 12, AC의 길이는 8이고 CD의 길이가 2고 이때 BE의 길이 X를 구해라. X를 구하라고 했네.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일단 특징을 보면은 지금 얘네들의 각의 크기가 둘 다 90이지. 그리고 삼각형 AEC랑 ADB는 둘 다 직각삼각형인데 각 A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지. 90A, 90A. 두 삼각형은 두 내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AA 닮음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써보면 삼각형 ABD, 삼각형 ABD와 삼각 ABD와 삼각형 ACE, 삼각형 ACE. 얘네들은 두 내각의 크기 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AA 닮음이라는 거 알 수 있겠다. 자, 그러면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 일정하다는 성질을 활용해서 x를 구할 건데, 문제는 지금 선분 BE를 한 변으로 하는 삼각형은 없잖아, 둘 중에서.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네 선분 AE, 선분 AE의 길이를 구해서 12에서 얘를 빼면 되겠지. 그러면 선분 AE의 길이는 12에서 x를 빼기 때문에 12 빼기 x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 그렇지? 자, 그리고 AC의 길이가 8인데 CD의 길이가 2이기 때문에 AD의 길이는 6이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겠네. 자, 그럼 일단 선분 AE는 12 빼기 x, 12 마이너스 x. AE에 대응하는 변은 선분 AD. 길이가 6이네. 두 삼각형의 닮은 비만 알 수 있으면 x에 대한 식 하나 구할 수 있지. 지금 활용할 수 있는 변의 길이가 AB의 길이가 12라는 거, AB의 길이가 12라는 거. 선분 AB에 대응하는 변이 선분 AC, AC의 길이가 8이니까 두 삼각형의 닮은 비는 12대 8, 3대 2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x에 대한 식을 하나 세워보면 3대 2는 6대 12-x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그러면은 3에서 6으로 넘어갈 때 2를 곱했지. 3에서 6으로 넘어갈 때 2를 곱했기 때문에 2에서 12-x로 넘어갈 때도 똑같이 2를 곱해야 하겠네. 즉 12-x가 4가 돼야 하지. 그렇기 때문에 x는 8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 단위 없네. 그래서 x는 그냥 8이더라.